내가 대상에서 안 하는 것 같습니다. 한쪽으로 이제
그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그때는 이제
너무 공손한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웃겨, 포즈가.
여러분, 안녕. 지금은 새벽 한 3시가 넘었는데 지금 이제 집 앞에 택시 타고 내려서 도착했고요. 어우, 추워. 왜 이렇게 추워? <laughs> 분명히 동생이 <laughs> 여기는 지방이라 전라북도인데 전라북도가 저기 경기도보다 더 안 춥다고 했는데 경기도보다 더 추운 것 같아. 아, 추워. 춥다. 다시 제 계단으로 가야겠다. 집이 고층이 아니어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지금 막 10몇 층에 있어서 기다리는 것보다 계단으로 올라가는 게 더 빠르겠어요. 그래서 계단으로 올라가야지. 저 이렇게 머리 했는데 사람들은 머리 한 게 더 낫다고. <laughs> 근데 어떤가요? <laughs> 더 나은가?
요즘 브이로그를 찍긴 찍었는데 영상을 쓸 게 없어. 그냥 너무 다 이렇게 막 조각조각이어가지고 그냥 안 챙겨왔거든.
아, 안 보이네.
왜 너도 나와야 돼? 진짜 카메라 욕심 많아. 얘네 진짜 웃겼다니까? 그때 픽사 파티할 때? 다 카메라만 쳐다봐. 얘기하는데 다 카메라 보면서 얘기해.
이렇게 셋이 이 상에 앉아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똑같이 카메라가 여기 있어.
안 돼, 다 여기로 몰려있어. 카메라에 나오려고.
근데 여기에 다 앉아있어. <laughs> 카메라가 여기 있는지.
어떻게든 카메라에 나와보겠다며. 이거 먹고 먹었더니 좀 싱겁다.
너가 이게?
응.
딱 맞은데?
괜찮은데?
아니다, 괜찮다. 간을 잘하네.
다음에 새우젓도 한번 넣어봐. 새우젓 넣으면 맛있어. 새우젓 넣으면 소금 안 넣고 그냥 간하면 간이 되니까.
아니, 그거 봤을 때 라면 국물로 컵라면 남잖아. 그러면 거기에다가 라면 국물 남은 거에다가 계란을 풀어. 그래가지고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은 진짜 맛있어.
아. 무슨 그 사람들도 돈 벌려고 하는 거고 자기도 지 돈 내면서 막 그런 건데 어떡해.
썸네일, 썸네일.
예수이 얼굴 안 보여.
이슈 매일?
여러분, 오늘은 동생 신발을 사주러 갑니다요. 비가 오냐? 날씨가 애매해서 눈이 와야 되는데 비가 와. 응.
스피커도 한쪽 더 사야 돼.
아, 맞네.
<laughs> 나 두 개 오는 줄 알았다니까.
당연하지, 바보야.
내가 너무 커. 나 그렇게 클 줄 몰라.
스파온가, 거기가?
아니?
어?
슈펜.
슈펜?
맞나? 슈펜 맞지?
난 모르지. 네. 칼국수는 바지락이랑 멸치가 제일 맛있어. 난 솔직히 사골 칼국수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 사골 칼국수는 칼칼하네.
A형 독감이 유행인데 그게 왜 걸리겠냐?
콧물로 인해서 걸려, 독감은.
어?
침보다 콧물로 되는 거야.
아니야.
여러분, 이게요. 코물 프라펜데 이게 3,800원이에요. 대박이죠? 엄청 큰데.
이번 거 체액 감염이야? 공기 감염이 아니고?
아,
시간이 됐어요.
모험. 모험. <clears throat> 일로 와. 모험 이리 와가는 게 둘이 와봐.
왜?
내가 이렇게
하나, 둘, 셋. 이제 촬영합니다. 하나, 둘, 셋. 낙서를 해볼까요? 다양한 낙서 소스들로 특별한 사진을 만들어 보세요. 사진을 모두 꾸미고 나면 다양한 매체에 내 사진을 업로드해보세요.
이런 거는 촌스러워야 돼.
전송받은 사진을 친구들과 마음껏 공유할 수 있어요.
12년 1월 며칠이지?
6일.
여기
원하는 분할을 선택할 차례예요. 원하는 위치에 사진을 놓았나요?
3인용. 이거? 이거?
맘대로 해.
이거?
그래?
이건 4인용이잖아. 이게 낫지? 이게 나아?
그래?
온라인으로 사진을 전송하고 싶으세요? 보세요. 사진은 하단 아래쪽에서 출력돼요.
지금.
원식 손에 들려서 엄마 아빠한테 하나씩.